안녕하세요. 호치민 은지아빠입니다. 여러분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저는 처가에서 푹 쉬고 어제 호치민에 올라왔습니다. 오자마자 밀린 숙제 베트남 공인중개사 기출문제 해설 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다섯 번째 해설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시험장 컴퓨터 화면과 거의 똑같다고 말씀드렸죠. 참고하시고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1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Phong cách đàm phán các bên cùng quan tâm đến lợi ích của nhau với tinh thần hợp tác và đều thu được lợi ích là phong cách đàm phán. 협상 방식 중 양측이 협력해 서로의 이익에 관심을 두고 동등한 이익을 추구하는 협상 방식은 A. Lose lose, B. Win lose, C. Lose win, D. Win win. 서로의 동등한 이익을 추구하는 방식이니까 win-win이겠죠? 네, 답은 4번입니다. 12번 Tổ chức cá nhân kinh doanh dịch vụ tư vấn bất động sản. 부동산 컨설팅 서비스업을 하는 단체 그리고 개인은 A. 기업을 설립해야 한다. B. 기업을 설립하지 않아도 된다. C. 기업을 설립하거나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한다. D. A, B, C 모두 틀림. 부동산 컨설팅업은 기업을 설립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답은 A고요. 13번 Khi chất lượng sản phẩm như nhau thì phải lấy yếu tố nào để cạnh tranh trên thị trường? 상품의 품질이 동일할 때 시장에서 경쟁하기 위해 취해야 할 요소는 A. 정보, B. 고객 서비스, C. 상품, D. ABC 모두 틀림. 상품이 동일하면 고객 서비스가 중요하겠죠. 답은 B입니다. 14번 Nội dung dịch vụ môi giới bất động sản bao gồm những lĩnh vực sau đây ngoại trừ. 부동산 중개 서비스 내용에 포함되지 않는 영역은 A. 부동산 매매, 이전, 임대, 장기 임대, 중개. B. 부동산 가격 결정 지원. C. 부동산 관련 법리 절차 실행. D. 관련 법인 설립 중개.
법인 설립은 부동산 중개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D입니다. 15번 문제가 상당히 긴데 위에 한 줄 정도만 읽어도 답이 나오는 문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Người mua đặt cọc 20 triệu đồng để mua căn nhà với giá 400 triệu đồng. Người bán đổi ý không bán. 네, 여기까지만 읽어도 답이 나왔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주택매매 시 매수자가 가계약금 2천만 동을 지불했으나 매도자가 변심해 팔지 않기로 했다. 만일 가계약서에 계약 위반 처벌 조항이 따로 없을 경우 법에 따라 매도자는 매수자에게 가계약금과 피해 보상금을 합해 총 얼마를 돌려줘야 하나. 베트남도 한국과 똑같이 계약 위반 시 가계약금만큼의 보상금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계약금 2천만 동과 보상금 2천만 동 합해서 4천만 동을 지불해야 합니다. 그래서 답은 A입니다. 16번 Môi giới bất động sản là loại hình. 부동산 중개는 어떤 유형인가? A. 부동산 직접 투자. B. 부동산 사업. C. 부동산 서비스 영업. D. A, B, C 모두 틀림. 네, 부동산 중개는 서비스 영업이죠. 그래서 C. 부동산 서비스 영업이 답입니다. 자, <clears throat> 17번. Bản chất của môi giới bất động sản là. 부동산 중개의 본질은? A. 하나의 업종으로 이익 창출을 위한 서비스 영업 활동을 한다. B. 하나의 상거래를 맺기 위한 양측의 가교 역할을 한다. 오른쪽 화면 답안지를 보면 17번엔 별표가 있죠. 그래서 답을 두 개를 골라야 하는데 A와 B가 답입니다. C와 D는 틀린 거니까 뭐 공부할 필요가 없겠죠. 자, 다음은 18번. Để tăng khả năng thành công khi môi giới, người môi giới cần hiểu khách hàng của mình là ai. Theo đó, người môi giới cần. 중개 시 거래의 성공을 높이기 위해 중개인은 고객이 어떤 사람인지 알 필요가 있다. 따라서 중개인은 무엇을 할 필요가 있다. A. 고객이 말을 많이 하지 않도록 한다. B. 고객에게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을 많이 한다. C. 고객의 말을 경청한다. D. A, B, C 모두 틀림.
네, 고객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면 고객의 말을 많이 들어봐야겠죠? 네, 답은 C입니다. 19번. Khi cầu bất động sản tăng sẽ ảnh hưởng như thế nào đến giá bán và tiền thuê bất động sản trong ngắn hạn? 부동산 수요 상승 시 부동산의 매도가와 임대가에 단기적으로 어떤 영향을 주나? A. 가격과 임대가가 하락한다. B. 가격은 하락하지만 임대가는 상승한다. C. 가격과 임대가가 상승한다. D. 가격은 상승하지만 임대가는 하락한다. 부동산 수요, 그러니까 찾는 사람이 많으면 당연히 가격도 오르고 임대가도 오르겠죠. 그래서 답은 C입니다. 네, 20번. Cá nhân kinh doanh dịch vụ môi giới bất động sản độc lập. 개인이 프리랜서로 부동산 중개 서비스업을 할 시는 A. 부동산 중개사 자격증이 필요 없다. B. 세금 신고를 할 필요가 없다. C. 부동산 중개 자격증만 있으면 된다. D. 부동산 중개 자격증이 있어야 하며 세금 신고를 해야 한다. 네, 답은 D입니다. 저도 요즘 호치민에서 프리랜서로 부동산 중개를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프리랜서로 활동하는지, 또 프리랜서로 활동하기 위해 필요한 게 무엇인지, 그리고 중요한 게 중개수수료 수익은 얼마인지 등에 대한 정보는 나중에 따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5편은 여기서 마치고요. 6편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